너를 사랑했던 시간, 샘앤파커스에서 펴냈습니다. 마음이 울적해지는 날, 까닭없이 눈물이 핑 도는 날이 있습니다. 지난 사랑이 그리워서일 수도, 지금의 삶이 고단한 탓일 수도 있는데요. 이럴 땐 주변 사람의 피곤한 반응보다 낯선 이가 건네는 말 한마디가 더 큰 위로가 되곤 합니다. 여기 팔 년간 상처받은 마음들을 다독여온 사람이 있습니다. 매일 에스엔에스에 짧은 글을 공유하는 이근대 시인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훔치는 아름다운 글귀들로 어느덧 팔로워가 이십만 명에 이릅니다. 지난 사랑에 마음이 아려오는 날, 공허한 밤이 더없이 외로운 날, 세상 모든 인연을 끌어안고 싶은 날, 너를 사랑했던 시간을 펼쳐보길 권합니다.